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불꽃의초롱이 로얄살루트.
슈퍼코지입니다. 힘을 좀 줬네요.
특별한 날이니까 특별하게 마셔야지.
네, 알겠습니다. 고!
고! 오늘은 로얄 살루트야.
야, 로얄살루트 맛있지.
우선 맛보다 고급스럽잖아.
예. 아,
참고로 어차피 찍는 거니까 한 병 더 가져가 볼까?
네.
모양이 이뻐. 근데 오늘 마실 술은 요거 파랭이 마시는 거야.
네. 네네네.
빨갱이도 뭐 안 비슷한데 나는 이게 제일 이쁘더라고, 모양은.
색감이 너무 좋고, 그리고 로얄 살루트는 술을, 위스키를 모르는 사람이 봐도 그 사기병 이것만 봐도 되게 좀 비싸 보인다 라는 생각을 하거든요.
그렇지.
네.
그리고 옛날 거는 그 보자기에 쌓여 있었잖아.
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이거 옛날 거가 아니라 그 바뀐 병이어가지고 요새는 요렇게 나와.
보자기, 맞아.
난 바뀐 게 더 나은 것 같아.
<laughs> 보자기 쓸모도 없어. 로얄살루트 되게 되게 좋은 술이라고 생각해요, 저는.
음,
약간 발렌 30이니 조니워커 블루니 이런 술들은 술을, 위스키를 좀 알고 좋아하는 사람들이 좀 좋아하는 술이고, 로얄 살루트는 그냥 일반인이든 뭐든 그냥 다 되게, 로얄살루트 하면 되게 고급이고 되게 맛있고 비싸고 이런 술로 알고 있으니까.
음, 맞아.
먹어보죠.
빨리 마시자고.
<laughs> 기대된다.
오케이, 빨리 마시자.
네.
네. 마리닌 없이 하려니까 힘든데?
<laughs> 그러니까요.
뭐 일이 있어가지고 처갓집 갔어.
예.
어,
그때 예전에 우리 뭐 인생술 이런 거 했을 때, 예, 그때 잠깐 로얄살루트 얘기가 나왔었는데, 저는 이게 너무 충격적이었어요.
베스트 5. 음. 어, 로얄살루트, 로얄살루트 하는데 얘 맛있겠어?
너무 맛있어가지고. 그러니까 아니, 그렇지.
그 생각했거든? 그럼 선입견을 갖고 마셨다니까?
소위 양주 하면 되게 독한 술, 막 쓰고 막 너무 독하고 막 이런 술로만 생각을 해서 막 얼음 타가지고 마시고 이랬을 텐데, 그때 로얄살루트도 아, 저 비싸고 좋은 술인 거 알겠는데 그쪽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 거지.
그렇지. 음, 어, 나도 그렇지.
예, 그래 딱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. 좀 시간이 지나고 나이를 먹고 마시면 또 느낌이 다르잖아요.
다르지.
그러니까 그걸 한번 느껴보고 싶어요.
술 따라 놓고 예의가 아닌 것 같아. 참고로 얘 또 딴 지가 좀 됐어, 이거는. 근데 난 개인적으로 로얄 살루트는 따자마자 먹는 게 확실히 더 맛있어.
맞아요.
그거는
그런 따자마자 먹으면 좀 상큼한? 네, 그런 맛이 좀 많이 느껴져요.
따자마자 마신 로얄 살루트는 딱 마시면 귀에서 대포 소리가 팍 나더라고.
<laughs>
바바바 팍 나는데 지금은 이제 aeration이 좀 됐잖아.
예, 예, 예.
대포 사이즈가 조금 작아졌지. 확실히 좋은 술이야, 이거는.
그리고 예전에 이거 세일할 때 로얄 샬루트를 샀는데, 아, 바보 짓을 했지. 한 두어 병을 샀어야 되는데, 한 병만 샀지.
<laughs> 그렇죠.
아,
그리고 로얄 샬루트는 좀 집에 있으면 마실 일이 생겨요. 좋은 날이거나 좀 어른들 오시거나 그러면 이거보다 더 비싼 그 위스키보다 이거를 좋아하세요.
음, 맞아. 맞아. 이게 더 비싼 거 있어도 의미가 없어.
어른들이. 맞아.
이거 딱 따는 순간 끝이야.
아유, 이거 딱 하는 순간.
딱 하는 순간 끝이야. 나그 위스키 시작하는 분들이 되게 많잖아.
네.
그 사람들이 이제 못 넘는 벽이 되게 많거든.
음,
근데 로얄 샤루트는 좀 무리를 해서라도 한 번 정도는 구입을 해봐야 된다.
음, 음.
로얄 샤루트도 종류가 좀 있잖아.
네, 그쵸.
근데 처음에는 나는 요 파랭이 병이 제일 좋은 것 같아.
그럼요. 이게 근본이죠, 사실.
어,
처음에 이제 위스키 입문하시는 분들이 그 17년의 벽을 넘기 힘들어요.
음,
그 가격 차이가 확 이제 올라가 버리니까.
정말이.
근데 한 번은 어떻게 해서든 마셔보면 좋다.
개인적으로 피니시가 강하고 길고 그런 애를 좋아하는데 얘를 딱 마시면서 아, 피니시가 부드럽고 잔잔한 애도 되게 좋은 술이구나라는 걸
아, 맞다. 이거 맛에 대한 얘기를 안 했구나.
지금 뭐 쓸데없는 얘기만 하는 거지. 왜냐면 흥분해가지고.
아, 그러네, 그러네.
<laughs>
되게 부드러운 술이에요. 그냥 전체적으로 스무스한데 그 색이 알알이 다 살아있는 그런 느낌의 술. 아, 그냥 맛있어요.
딱 마셨을 때 꿀물 생각을 해. 원꿀을 먹어본 적이 있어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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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진짜 진한 꿀. 생각보다 먹기가 힘들더라고.
맞아요, 맞아요.
그런 꿀이 아니라 거기서 한 번 더 먹기 편하게 장인이 조금 손 좀 봐가지고 나오는 꿀 있잖아.
쭉 이렇게 한, 예.
그 꿀 맛이지.
그때 이제 로얄살루트 딱 따가지고 마셨을 때는 어떤 과일 향이나 좀 산미 같은 그런 약간 통통 튀는 향들이 되게 풍부했다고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지금 좀 aeration 된 상태에서 마시니까 그게 좀 착 가라앉고 좀 더 깊어진 느낌이네요.
음, 어, 음, 음. 아, 나는 로얄 샬루트도 구병이랑 신병이랑 뭐 맛의 차이가 있니 뭐 그 얘기를 많이 하거든. 근데 난 솔직히 예전에 마셨던 로얄살루트 맛은 기억을 못해.
네. 저는 기억이 나거든요, 꽤.
그때 내공이 좀 낮은 탓인지, 그리고 그냥 비싸다니까 받아먹는 거지.
그렇지, 그렇지, 맞아.
근데 확실히 로얄 살루트는 먹기 편하고 부드럽고 달콤한 술이 맞고, 프로포즈 할 때 여러 가지 술도 있지만은 나는 로얄 샤루트가 최고라고 봐.
맞아요.
이거는 너무 달콤하기 때문에 마시는 순간 인생이 달콤해질 것 같아.
달콤해서. 맛이 되게 부드럽고 달고 이래서 이건 말 그대로 호불호가 없는 술이긴 해요.
음,
젊은 친구들도 좋아하고 여성분들도 좋아하는 할 만한 술인데 그 느낌이 약간 병도 약간 자기 이 사기로 되어 있고 어르신들이 되게 좋아하실 만한 술이라고 생각을 해요, 저는.
맞아. 맞아. 난 처음에 로얄살루트 이거 봤을 때 양주 아닌 줄 알았어. 어렸을 때 봤을 때는 이거 뭐 집에 담가놓은 술인가?
아, 네.
친구 집 가니까 친구 아버지께서 술을 좀 모으셨거든.
네. 네.
제일 위에 이게 있어. 꺼내지 말라고.
아이덴티티가 되게 강하잖아요.
어,
그 모든 술 중에, 그러니까 조금 알려진 메이저한 술 중에 이렇게 사기로 되어 있는 술은 없어요.
음. 뭐 이게 찍어내는 병이 아니라고 하더라고. 병 자체도 정성스럽게 만든다고 하고 잘 만들었어.
한 번 더 마셔보죠.
예.
그렇죠.
지금 이사 준비 중이어가지고 아마 여기서 촬영이 오늘이 마지막일 수도 있고 이 장소에서 추억을 남기기 위해서 뭐가 술이 좋을까 했는데 난 로얄살루트 우리 처음 딸 때 어느 때 땄냐면 와이프 생일
오늘이 마지막. 아. 아. 아, 되게 사랑하시는구나.
뭐 아이고 명목상 이건 따야 되는데 명분이 없잖아.
<laughs> 아, 그냥 딸 수는 없고.
명분이 없잖아. 우리 명분이 필요하잖아.
그럼요.
남편이 위스키를 사는데 돈이 너무 아깝다 이거야. 마셔보면은 아 뭐 같지도 않은 술 뭐 쓰기만 뭐 이 술 왜 이렇게 비싸게 사냐 했는데 로얄 살루트를 딱 마셔보면은 와이프가 어 이거 비싼데 이 술은 맛있네.
아,
그 얘기를 한대. <laughs>
어, 그렇지. 이거는, 그렇지.
어 이건 허락받는 술이야.
느껴지니까. 아,
가격에 허락을 받는 술이다. 그래서 뭐 그 얘기가 있더라고.
또 blended 위스키들, 이제 최상위 이제 모델들은 거의 호불호가 없긴 하다.
어, 어. 요즘 blended 위스키가 조금 저평가를 받고 있잖아.
네.
싱글 몰트가 강세다 보니까 blended가 약간 좀 하평가 받고 있고 그러는데 로얄 샤루트는 아직까지도 이 명성이 대단해.
네, 강세죠. 그럼요. blended 위스키를 약간 꼰대술, 막 약간 올드한 느낌으로 보시는데 저는 종류가 완전 다른 거라고 생각을 해요.
어,
수많은 연구를 통해 가지고 딱 그 비율을 정해가지고 섞은 술이기 때문에 예, 그런 거를 마시고 싶으면 이제 blended로 마시면 되는 거고, 난 좀 더 원료를 찾아보고 싶다.
그러지. 어,
그럼 싱글 몰트를 마시면 되는 거고.
맞아. 개인적으로 아주 잘 말았어.
아, 잘 말았죠.
잘
이게 맛에 대한 거를 제가 생각해보니까 말을 많이 안 한 게 그냥 말할 필요가 없네, 이거.
음.
맛을.
이건 말할 필요가 없어. 용기 내서 사기가 힘들어서 그렇지. 한 번 정도는 꼭 사야 되고, 한 번 사잖아.
아, 이거 집에 있어야 돼. 그래야 누구 왔을 때, 아, 나 위스키 좋아해 하는데, 어? 로얄살루트 왜 없어? 그 얘기 나온다니까. 코디, 로얄살루트 한 줄 평.
네. 누군가에게 인생 최고의 술이 될 만한 자격을 갖춘 술이다.
위스키를 함에 있어서 반드시 넘어야 할 하나의 산. 위스키를 했는데 뭐 한 100가지 마셨는데 로얄 살루트를 안 마셨다. 조금 잘못 마셨다고 봐, 그거는.
블렌디드 위스키의 최고봉 중에 하나인 로얄 살루트를 마셔보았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
안녕!